어제 한국과 미국이 세계적인 관세 협정이 있었고 매우 성공적인 타결이 있었습니다. 저는 excellent하고 best of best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대외 의존성이 매우 높은 경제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분야보다 외교 분야가 대한민국 경제 발전 그리고 국군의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 어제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매우 성공적으로 협상을 잘 진행해서 3,500억 달러 현금으로 선불로 먼저 선투자하라는 것을 1,500달러는 조선업에 그리고 2,000억 달러는 연내 1년씩 200억 달러 이내에서 10년간 분할 투자하는 것, 그리고 수익도 처음에 9대1 말도 안 되게 주장했는데 그것을 5대5로 이렇게 나눈 것은 대한민국 국군이 상승할 절호의 찬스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재명 대통령께 참 수고하셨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김정관 장관에 대해서 굉장히 극찬을 어제 했었죠. 터프했다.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은 그 터프한 장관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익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칭찬이 많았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 협상을 했던 외교 관계자들, 장관들 굉장히 고생했다 이렇게 먼저 칭찬을 합니다. 어제 특별하게 제가 주목했던 것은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면전에서 핵추진 잠수함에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디젤로 쓰기 때문에 상당히 잠항이 늦고 그래서 대처하기가 어려운데 이걸 우리가 갖게 되면 미국도 더 유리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매우 논리적인 설득을 해서 오늘 아침에 일어났더니 트럼프 대통령이 승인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포괄적으로 장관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이 핵추진 잠수함은 우리가 오랫동안 우리의 숙원 사업이었던 것이 맞죠?
그렇습니다. 예.
이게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 이어서 계속 이것이 됐고, 궁극적으로 따져보니까 김영삼 대통령 때부터 이것을 추진했더군요. <clears throat> 그래 본다면 한 30년 동안 이것을 우리가 핵추진 잠수함을 가지려고 했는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승인을 했으면 다 끝났는가 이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 후속 실무 작업 이런 것도 많이 할 것 같은데 국방부에서 좀 준비할 건 없습니까?
핵추진 잠수함의 승인이라는 표현보다는 우리가 이제 핵 추진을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을 이미 갖춰놨고 마지막에 이제 연료가 좀 필요했던 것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미국의 협조를 받아서 우리가 완결체를 이룬다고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제가 자세한 얘기는 안 드리겠습니다만 한미 원자력 협정 등 뭐 앞으로 이것을 일사불란하게 추진하면 좋겠지만 그러저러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만방의 준비를 좀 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조금 전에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디젤 잠수함으로서는 잠항의 능력, 예컨대 물속에 들어가 있는 그 시간, 그 다음에 속도로서는 도저히 북한에 지금 북한이 준비하고 있는 핵 잠수함을 능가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군사적 측면에서 대단한 의미가 있다.
네, 네네, 네,
특히 전략 자산으로서 우리가 충분히 여건을 갖추는 이런 결정적 계기가 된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국방 안보의 측면에서 상당한 쾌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것은 어느 누가 보더라도 이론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걸 잘 준비해 주시고요.
네.
이 내란 사태에 대해서 신상필벌을 정확하게 해야 된다라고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군인의 지위 및 복무에 관한 기본법에 기계적으로 적용해서 군인의 신분으로 대외활동을 하고자 할 때는 국방부 장관 허가를 받아야 한다. 이 조항이 있어서 예를 들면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이 사실은 내란의 실체를 밝히는데 상당히 기여를 했는데 기계적으로 지금 징계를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네, 지금 그 신상필벌의 원칙에 의해서 곽종근 사령관도 일단 최초에 가담을 했기 때문에 그 인원에 대해서는 적용을 할 수밖에 없고 재판 과정에서 여러 가지를
장관님, 예, 그런 사정은 제가 알고 묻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조성현 대령 같은 경우 실제로 그러면 기계적으로 보면 항명 아닙니까? 그런데 조성현 대령이나 뭐 다른 사건이지만 박정훈 대령 같은 경우 지금 대통령께서 훈장 주고 승진까지 시키자는 마당에 곽종근 사령관은 내란의 실체를 밝히는데 상당한 기여를 하는 분인데 이런 부분들은 정상 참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런 기계적으로 적용한다면 계엄이 성공했으면 포상을 받는 자가 있을 것이고, 근데 지금 내란이 극복된 상황에서 같은 기계적 기준으로 이렇게 징계 조치하고 그런다면 이 또한 저는 정의롭지 못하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정무적으로 잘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